안녕하세요. 오늘은 추피 해볼게요. 아니, 추피가 아닌가? 뭐하지? 어, 오, 악대리 하자. 악대리야? 함께하는 지옥자.
안녕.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뭘 그렇게 쫄고 그래?
응, 나이스 재밌겠고.
웃으라고. 웃어. <laughs> 어색하지만 같이 웃어볼까? 좋았어. 긴장 풀렸지? 이제 지옥문을 찾으러 갈 차례야. 지옥에 들어가는 걸 호락호락하게 봤다면 경기도 오산.
나도 잘한다고.
지옥 주의문을 잘 보고 꼭 지켜야 해. 지옥문에 들어서기 전 돼지같이 생긴 악마를 마주친다면 눈을 절대 피하지 말 것. 쫄보이. 파란색 또라이 같아 보이는 악마를 마주친다면 강아지! 라고 외칠 것. 파란 악마는 강아지를 무서워함. 지옥문의 비밀번호는 악들이의 머리털 개수이다. 잘 봤지? 이제 지도를 보고 지옥문을 찾아가봐.
어, 출발? 어, 팀장님 뭐야? <coughs>
와, 지옥문이다. 휴, 드디어 다 온 건가? 거기 누구냐? 어딜 함부로 들어와?
어, 이 사람 눈 십 초, 십 초 동안 바라보라 했죠?
어, 돼지가 말을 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삼.
삼, 이. 오, 왜 눈을 안 피하지?
응, 니 쫄보죠?
미친놈이 분명해. 튀자! 어! 어? 다른 악마가 오는 것 같아. 아이디에 숨자. 어, 파란 악마다. 어떡하지? 파란 악마가 무서워하는 게 뭐였더라?
강아지지.
아니, 지옥에 웬 개소리가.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휴, 살았다. 여기까지 찾아오다니 대단한걸? 그럼 우리 함께 지옥을 탐험해볼까?
악대리의 머리털 개수.
비밀번호가 뭘까? 이 죄인은 살아생전 부모님께 평생 불효를 저질렀어. 그러니 지옥에서 벌을 받아야겠지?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저 정말 반성 많이 했습니다. 죄인을 용서할까?
응, 아니.
뭐? 이런 나쁜 죄인을 용서한다고?
아니, 내가 언제?
이런 나쁜, 너도 용서 못해! 으이씨, 이리 와! 으아!
아니, 씨, 난.
이 죄인은 살아생전 부모님께 평생 불효를 저질렀어.
아니, 나 옆으로 돌렸는데?
그러니 지옥에서 벌을 받아야겠지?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저 정말 반성 많이 했습니다. 죄인을 용서할까?
응, 아니.
그렇지! 남에게 고통을 준 자는 지옥에서 똑같이 당해봐야 한다고. 자, 눈을 감아봐. 내 말 무시해?
어.
그렇지! 남에게 고통을 준 자는 지옥에서 똑같이 당해봐야 한다고. 자, 눈을 감아봐. 내 말 무시해?
아니, 했잖아.
그렇지! 남에게 고통을 준 자는 지옥에서 똑같이 당해봐야 한다고. 자, 눈을 감아봐. 내 말 무시해?
아, 진짜 악대리.
아, 눈을 감아봐.
응, 스킵.
내 말 무시해?
아씨.
그렇지! 남에게 고통을 준 자는 지옥에서 똑같이 당해봐야 한다고. 자, 눈을 감아봐. 내 말 무시해?
진짜 죽여.
그렇지! 남에게 고... 아, 눈을 감아봐. 이제 눈을 떠봐. 이제 죄인을 어떻게 벌줄까?
어, 눈 떴죠?
톱? 설마 곰인형?
톱, 톱.
아주 훌륭해. 너 지옥 홍보팀 악대리 채널을 좀 본 친구구나. <laughs> 자, 이제 시작해볼까? 예! 두꺼비님, 지옥 체험을 하러 온 친구예요. 나쁜 짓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주 제대로 찾아왔구만. 나쁜 짓을 하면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란다. 이야!
터치.
아주 잘 참았어.
어.
아주 제대로 벌주자고. 지옥 두더지 게임. 죄인의 머리를 세게 내리쳐보자.
맨 마지막 가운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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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꿈이 이렇게 리얼하지?
어.
어, 머리가 너무 아파. 뭐야 이건? 어, 이건 내 거잖아.
이건
검더라 검더라 사랑해.
검더라.
우리 아들 세상에서 뭐가 제일 좋아? 엄마!
엄마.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어휴, 이쁜 우리 아들. 엄마도 우리 아들 제일 사랑해. 엄마! 엄마! 저예요, 민수. 그동안 죄송했어요. 사랑해요.
어, 끌게요, 이제.